와, 너무 많아.
Is connected with long, thin pieces of copper, which split up into other pieces of copper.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꿀꿀하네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뜨끈한 국물이 먹고 싶어서 수제비를 한번 해 먹어보려고요. 밀가루를 반죽에 쓰겠습니다. 컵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저 혼자 먹을 분량으로. 이 정도면 되려나? 그 다음에 소금 간을 조금 해야죠. 물은 부어 가시면서 처음부터 물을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되죠. 숟가락으로 덩어리를 뭉쳐서 시작을 해야지 나중에 손으로 반죽할 때 덜 덜 달라붙는다고 하더라고요. 수제비는 반죽이 생명이죠. 그래서 이제 반죽을 미리 해서 조금 숙성을 시켜놔야지 그 과정이 조금 귀찮은 그런 게 있죠. 반죽은 많이 찰수록 맛있죠. 기름기가 들어가면 더 찰져진다고 하더라고요. 비닐 장갑을 끼고 살짝 반죽이 기름 느낌이 있는데요. 밀가루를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된 것 같아요. 이제 밀봉을 해가지고 좀 냉장고에다가 숙성? 이런 거를 좀 시켜 놓을게요. 수제비 반죽이 숙성되는 동안 다시물을 끓여 놓을게요. 미리. 항상 500ml보다 조금 넘게 한 750ml 정도 멸치 다시 하고 넣습니다. 육수가 끓기 시작하네요. 다시마는 빼서 얼른 버려주시고 빼주면 될 것 같아요. 멸치 육수. 불을 줄이시고 냉장고를 막 뒤져봤어요. 야채를 뭐 넣을 게 없나. 그래서 보니까 이제 뭐 당근 하나, 뭐 양파, 그다음에 뭐 파 하나 이렇게 나온 거예요. 요것만 그냥 넣어가지고 먹으려고요. 수제비에 들어가는 양파 너무 많이는 말고 요 정도만 사이드로 놓으시고 당근, 수제비에 당근이 들어가나요? 모르겠어요. 뭐 시도해보는 거죠. 색깔도 예쁘고 하니까. 이 정도? 파는 저는 항상 그냥 가위로 써요. 조그만 거 그냥 어슷썰기 하는 것도 감질나고 칼로. 야채는 양파, 당근, 파 이렇게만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양파하고 당근을 먼저 넣을게요. 대강 익은 것 같으니까 국간장하고 소금으로 간을 좀 해볼게요. 조금만 넣어볼게요. 일단 국간장은 좀 짜니까 소금, 액젓이나 이런 게 있으시면 조금 넣어줘도 좋죠. 냉장고에서 반죽을 꺼냈고요. 괜찮은 것 같아요. 얇게 뜨는 게 맛있는데 가면 갈수록 엉망진창이 되겠어. 이렇게 하고 끓여주시면서 여기다 파를 넣을게요. 파. 버섯이 냉장고에 있더라고요. 버섯도 좀 썰어서 넣습니다. 이렇게 반죽이 주먹만큼 남아가지고 요거는 보관했다가 뭐 내일 또 어떻게 쓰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수제비가 아주 이쁘게 잘 끓고 있죠. 짜잔, 이렇게 수제비가 완성됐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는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laughs> 맛있어. 맛있어요.
야채도 많이 필요 없어요. 뭐 애호박, 감자 이런 거 저희 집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있는 거 그냥 뭐 당근도 되고 뭐 양파도 되고 밀가루 소금 반죽해가지고 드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어제부터 보기 시작한 다큐가 있거든요. 넷플릭스 다큐인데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요거예요, 요거.
She was a young female from Canada, traveling throughout California by herself, and there was a sense of panic.
Crime Scene, The Vanishing at the Cecil Hotel.
We sat there and we discussed what are the possibilities.
엘리사 램이라는 이제 Canadian 대학생이 로스앤젤레스로 여행을 온 거예요. 대학생이니까 돈이 별로 없으니까 호텔을 이제 저렴한데 더 시실 호텔이라는 곳에 이제 묵게 되었어요. 근데 이 앨리스 램이라는 학생이 어느 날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그걸 이제 밝혀나가는 과정들을 이 시실 호텔이라는 곳을 중심으로 형사들이 수사해 나가면서 이 다큐가 계속 진행이 되는 거거든요. 이 시실 호텔도 악명이 진짜 높아요. 마약, 매춘, 살인, 뭐 하여튼 온갖 안 좋은 범죄들이 들끓는 호텔이에요. 정말 재밌어요. 한번 보세요. 넷플릭스 메인 페이지에도 떠있다시피 여기에 Number 2 in the US Today. 그러니까 top 10 사람들이 넷플릭스에서 무엇을 시청을 하는지 이제 top 10을 항상 매기더라고요, 요즘에. 근데 이제 이게 미국에서 지금 number 2예요, 랭킹. 다큐멘터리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이런 걸 본다 하는 거는 이제 어느 정도 시사점이 있겠죠. 굉장히 재미도 있고 넷플릭스가 다큐멘터리에 투자하는 것도 적지 않다는. 근데 저는 그러면은 수제비를 계속 먹으면서 다큐멘터리를 재밌게 보겠습니다. 이렇게 우중충한 날씨에는 그냥 집에서 재밌는 넷플릭스 보면서 맛있는 거 드시는 게 짱이에요. 그쵸? 네, 오늘은 지난번에 이탈리아에서 사온 레몬 pepper linguine 파스타를 까르보나라로 해서 만들어 먹어보려고요. 일단은 물을 끓이고 있습니다. 파스타 면을 삶은. 소금은 무조건 많이 넣어주세요. 면수는 짭짤하게. 준비물은 완전 간단하죠. 저번에 이탈리아에서 사온 이 파스타, 레몬 black pepper 파스타, 그 다음에 파마자노 치즈 블락, 평소 항상 먹는 거 이렇게 다 싸서 보관해 놓은 거랑 계란 2개. 물이 신나게 끓고 있죠. 파스타 면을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파스타 면이 끓을 동안 소스를 준비해 볼게요. 계란하고 치즈만 있으시면 돼요. 이 볼에다가 계란 한 개. 두 번째는 노른자만. 계란 노른자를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되게 creamy하고 부드러워진다 하더라고요. 이탈리안 요리 장인 어떤 할아버지께서. 그 다음에 이 파르미자노 치즈를 많이 많이 갈아서 넣어주셔야 돼요. 여기다 원래 뭐 베이컨도 넣고 뭐 해가지고 먼저 준비를 해야 되는데 저희는 베이컨이 없는 관계로 있는 대로. 보통 파마산 치즈 같은 경우는 한 컵 정도를 넣더라고요. 일단은 이렇게 해놓고 요거를 이제 잘 섞어줘야 되죠. creamy한 소스를 만드는. 면이 대강 익었습니다. 면을 건져서 투하. 힘있게 섞어주셔야 돼요. creamy한 면 보이시나요? 접시에다가 담아볼게요. 튀고 난리가 났네요. 여기다가 black pepper를 또 더해야겠죠? Pepper를 좀 갈아서. 제가 아까 요 면을 먹어보니까 레몬 pepper인데 레몬처럼 시큼한 맛은 안 나고요. 약간 pepper 맛이 조금 강하게 나더라고요. 약간 매콤하던데 면이. 사실은 여기다가도 치즈를 더 더하던데. 완성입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 creamy한 꾸덕한 면. 완전 맛있어요. 소스가 지금 거의 커스터드 수준이거든요. 좋아.